헌재는 지난달 14일 윤 대통령 탄핵심판 사건이 접수된 이후 30일까지 두 차례의 준비기일과 네 차례의 변론기일을 진행했다. 6번의 재판 모두 오후 2시에 시작됐다. 다음 달 4일 예정된 5차 변론도 오후 2시에 시작한다. 그러나 헌재는 내달 6일 열리는 6차 변론부터 오전 10시로 시작 시간을 앞당겨 종일 심리를 하기로 했다. 재판부는 지난 16일 2차 변론에서 2월 6일, 11일, 13일 변론은 오전 10시부터 종일 진행한다고 예고한 바 있다. 이는 헌재가 윤 대통령 탄핵심판 절차를 신속히 진행하겠다는 의도로 풀이된다. 헌재는 증인 신문이 많아지고 변론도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시간을 늘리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과거 사례를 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심판 때는 7차례의 심리가 모두 오후 2시에 열렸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심판 당시에는 오전과 오후 번갈아 총 17차례 변론이 진행됐다.